그럼 지금부터 말이야. 우리 18번, 그치? 모의고사 18번에서 5대 분석 연습을 좀 해볼게. 본인이 해놓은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 꼭 해야 된다. 알겠지? 먼저 18번에서 Student Council 하고 나왔지? 그냥 학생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Student Council, 선생님 아들이, 첫째 아들이 지금 초등학교 2학년이거든? 다음 주 수요일 날 학부모 총회가 있더라고. 선생님 거기에 그 학부모회 부회장으로 출마했어. <laughs> 회장은 아는 사람이 한다길래 그래 네가 해라. <laughs> 그 부회장은 아무도 안 나오길래 출마했어. 한 명이라도 경쟁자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눈치 보다가 아무도 들어오지 않게 냉큼 <laughs> 넣었어요. 딱 해갖고 넣었거든. 그런 다음에 거기 학교에다 뭐라 했냐면 만약에 누군가 경쟁이 나오면 저는 감사로 바꿔주세요. 농담이고요. 뭐 경쟁 원래 그런 거 경쟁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서 나는 하고 싶은 건 우리 아들이 학교에서 더 건강하게 일진이 되길 바라며 <laughs> 건강하게 살 수 있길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거야. 일단 여기 보니까 학생회 나오니까 나도 그래 되게 오랜만에 이제 학교에서 역할을 하게 됐다. 학부모가 돼요. 선생님 초등학교 때부터 학교의 교실에서 참 많은 임원들을 해봤을까 안 해봤을까? 아, 그렇지. 안 해봤거든. 내가 해봤던 건 초등학교 4학년 때 과학부장, <laughs> 초등학교 2학년 때 청소부장, 이렇게 해서 초등학교 내내 총 해봤던 부장은 두 개밖에 없어. 지나가는 개새끼도 초등학교 때 반장 한번 해보지 않니? 반장 해본 적 없니? 회장? 너는? 저 새끼, 표정 보니까 해본 것 같아.
중학교 때요? 1학년.
저 새끼는 우리 레벨이 아닌 것 같아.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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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엘리트 출신이었구나. 우리 같은 평시민이 아니었네? 좋다. 두고 보자고. 몇 번 해봤어, 회장?
중학교 때 빼고 다
초등학교 내내 회장했어? 너 레벨이 다른데? 어? 그 쌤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드디어 과학부장 있다고 말고 드디어 대의원 해봤어. <laughs> 뭐 회장 부회장 이딴 건 아니고 대의원. <laughs> 참, 우리 때 대의원은 선거하지 않았습니다. 담임쌤이 그냥 니 해! 그러면 하는 거야. <laughs> 대의원. <clears throat> 네, 선거를 무척 안 좋아하고요. 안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이길 것 같지 않다. 라는 느낌 때문이지. 아무튼 가자. 뭐 우리 반에 굉장히 잘 나가던 친구 한 명 있으니까 덕 한번 보자고. 앞으로 덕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Student Council 해서 We are the members of the 11th grade band 했네. 일단 우리는 말이야 멤버들입니다. 넘어갈게요. Of 동그라미 칠게. 동그라미 전치사.
다시 한번 5대 분석이라고 하긴 하겠는데 여러분 수준이 5대 분석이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면 축소시킬 거야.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먼저 타동사에다가 뭘 하고 적는 게 귀찮으니까 표시를 이렇게 하기로 했지. 그치? 5대 분석. 두 번째, 명사 뒤에 뭐가 온다, 은수야?
형용.
그렇지. 명사 뒤에서 형용사 덩어리가 온다 해서 절 또는 구, 절 또는 구가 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라 해서, 그리고 굳이 가끔씩 어떤이라고 말도 좀 적어놓으라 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였어? 전치사가 나오면 뒤에 뭐가 나와야 되지?
명사.
명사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전치사가 나오면 동그라미를 딱 치고, 아, 명사까지 묶이는 거겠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접속사가 나오네. 접속사가 나오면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건 첫 번째 역할. 근데 사실상 더 중요한 두 번째 역할은 뭐라고요? 접속사가 나오면 뒤에 당연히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이 문장은 품사가 어떻게 된다?
명사.
그렇지. 명사, 형용사, 부사로 바뀐다. 너 오늘 팝업 테스트 한번 볼게. 지금 여기 튀어나오고 있지 않지? 이따가 팝업 테스트 한번 봐요. 접속사가 나오면 문장까지를 묶어서 가야 되는데 만약에 타동사라면 목적어 나와야 되지? 그래서 접속사가 나오면 어디까지 묶는다? 대답까지 묶는다. 그렇지. 그리고 접속사가 나오게 되면 표시상 삼각형을 하기로 했다. 그죠? 마지막 게 좀 어려워서 이제 커마. 커마가 나오면 편하게 둘 중 하나라고 하라 했어. 첫 번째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and랑 같은 거 동격일 때야. 일반적으로 A, B, and, but, or, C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필요 없대 분리. 그래서 동격인가 아닌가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분리란 말은 다른 말로 뭐가 되는 거야? 부사. 됐어. 그래서 이게 5대 분석이에요. 안타깝게도 현재 우리나라에 이런 거 없어요. <laughs> 어떤 강사도 이렇게 하지 않아. 그리고 이 5대 분석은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 때문에 성적이 막 진짜 엄청나게 올라갈 거야. 올라갔는데 친구들 앞에 가가지고 공부하는데 넌 5대 분석도 모르니? 하면서 설명하면요. 왕따 되는 거야. 이 병신아 뭐 5대 영어에 그딴 게 어디 있어라는 말을 듣게 되는 거예요. 알겠지? 여러분들이 5대 분석을 주변에 전파하고 싶으면 쌤하고 같이 열심히 해서 영어는 대한민국 1등 수준까지 올린 다음에 영어를 좀 가르쳐봐. 그럼 되는 거야. 니들처럼 헤매던 영어를 순식간에 바꿀 수 있으니까. 알겠지? 다시 한번 5대 분석이야. 그래서 지금부터 이 5대 분석을 18번에다가 적용해 볼게요. 18번입니다. 갑니다. since부터 가자. since 삼각형 하셔야겠지.
삼각형 했으니까 즉 접속사란 얘기다. 우리는 접속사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we have가 조동사야. have는 가지다. 질문 뭘 가져? 했더니 대답 나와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접속사는 어디까지 묶는다? 대답까지. 그래서 no practice room까지 묶으려 했더니 of 나왔지, 동그라미. 그래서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렇게 of가 나오게 되어 있으면 A of B가 되어요. B의 A라고 해석이 되지? 당연한 얘기니까 이렇게 해석되지 않는 것들은 나중에 설명해 줄게. 그러니까 그냥 이건 통째로 묶어버리세요. 늘 언제나 한눈에 보는 거야. 무슨 말이냐? 여기 나와 있는 no practice room of our own 나왔잖아. 우리 자신의 연습 공간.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정리할게. Since가 접속사니까 어디까지 묶어라? 문장 끝까지. 문장 끝은 어디다? 뭘 동사의 대답까지. 그래서 since는 어디까지 묶게 되냐면 own까지 묶게 되는 거야. 그치? 꼭 괄호, 근데 좀 힘들더라도 당분간은 괄호 치지 마시고요. 반달 표시하겠습니다. 반달. 왜냐하면 괄호 치는 것보다 반달로서 여러분의 직관성을 훨씬 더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어쨌거나 다시 가자. Since 이래로 때문에 뜻은 두 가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연습의 공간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we have to practice twice. Have to는 조동사죠. 해야 한다야. Practice 연습해야 한다. 두 배를. A week. Twice a week는 외워버리세요. 일주일에 두 번. 이러면 되겠네. In 동그라미 전치사 하셔야겠죠. 그래서 in the multi-purpose room 했죠. multi-purpose네요. 다목적실에서 두 번씩 연습을 해야 합니다. For 동그라미 전치사 어디까지 묶어라? 명사까지. <laughs> 전치사는 명사까지. 대답이 아니요. 물론 전치사도 과거에는 타동사의 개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타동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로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전치사는 명사까지만 뭐 하면 된다? 묶으시면 돼요. 그러면 뭐 어디까지 그러면은 보면 for the past 2 weeks까지가 묶이는구나. 그런 다음에 뭐가 나오셨어요? 커마가 쩐하니 나오셨어요? 우리는 커마를 보자마자 동격인가 아닌가를 생각하라 했지. 그럼 동원아, 이건 동격이겠어 아니겠어? 길게 볼 필요 없어.
동격이 아니에요.
동격 아니죠. <laughs> 왜 아니야? 고개 한번 들어봐. 대다수의 동격은 A, B, and, but, or, C 정도에 나왔을 때 이 커마가 동격이 되는 거고요. 혹은 그냥 명사, 명사가 튀어나왔거나 형용사, 형용사가 튀어나온 이런 구조일 때나 동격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고 커마 나왔잖니.
잘 기억해. 이게 동격이 되려면 뒤에 또 뭐가 나와야 돼? 전치사 플러스 이렇게 나와야지. 같은 모양이 나와야 동격이야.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돼요. 아, 물론 이렇게 나와야 되고 혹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고 또 명사가 나와도 돼. 그러면 뒤에는 결국 뭐가 나온다? and 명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같은 모양이 반복적으로 나와야 동격이다. 근데 봐봐. 여기서는 봐볼래? For the past 2 weeks 뒤에 band practice 밑줄 긋고 주어라고 해보세요. 바로 뒤에 has been cancelled 동사. 주어 동사잖니. 납득했죠? 주어 동사입니다, 그냥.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 전치사 명사와 주어 동사는 동격이 될 수가 없잖니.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가자. 아, 지난 2주 동안 band practice는요 취소되어 왔죠. 무슨 태? 수동태. 자, 우리는 굉장히 기초적인 반, 문법의 기초반을 하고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기초를 빨리 정리하는 거야. 동사에 대한 모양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뭘 알아야 된다?
네.
동사에 대한 모양을 알아야 됩니다. 이 동사에 대한 모양은 이거 한 바퀴 돈 다음에 따로 들어갈게. 동사의 모양으로서. 근데 이 중에서 그 동사의 모양 얘는 어떤 모양이라고 부르는 거니? 그렇지, 수동태라고 부르죠. 그냥 수동태야? 아니면 뭐가 시간이 추가됐어? 시간이 추가됐어? 그게 뭔데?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되는 거죠. 현재 완료 수동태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has been cancelled 그러면요 취소되어 버렸었어. 그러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Because 삼각형 삼각형 접속사 됐으니까 아, 접속사 뒤에 문장, 즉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인데 접속사는 어디까지 묶는다? 대답까지 묶는다. 갑니다. 아, because other groups need it. 다른 그룹들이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질문 적어봐. 뭘? 그러면 need의 대답 나와야 될 거 아니야. need의 대답 어디께서? To use까지만 대답일까? To use the room까지 대답일까?
좀,
그렇지. 왜? To 부정사는 어디까지 묶는다? 그렇지. to 부정사는 만약에 얘가 타동사라면 어디까지 묶는다? 대답까지 묶는다. 원칙은 똑같다 했어요. 모든 원칙은 접속사도 어디까지 묶어줘?
몇
그렇지. to 부정사도 대답까지. ing도 대답까지. 그렇지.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형 간단하게 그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Because 왜냐하면 다른 그룹들이 필요로 했기 때문이죠. 뭘? To use the room. 방을 이용하는 것을 하고 목적어 되는 거야.
Since the band tournament is only one month away. Since 삼각형 접속사. Since 삼각형 접속사. 뭐뭐 이래로 뭐뭐 때문에. 그래서 밴드 토너먼트가요, 단지 한 달만 저 멀리 떨어져 있는 거지. 즉 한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이 추가 힌트 하나 가져도 되겠다. 뭘 보냐면 접속사는 대답까지 묶는다 해서, 그런데 여기에 이제 추가 하나 힌트를 주면은 문장 맨 앞에 접속사가 나오면 당연히 문장이 나올 거란 말이야. 필요하면 대답까지 나오는데 습관처럼 여러분처럼 공부 못한 애들을 염두에 둔 미국인들의 착한 심성으로 <laughs> 습관처럼 커마를 찍어줘. 왜? 구분하라고. 이 접속사는요, 여기까지 묶어줄게요 라고 신호를 주는 거야. 그래, 커마를 찍어주는 건 happy하다 아니면 불쾌하다? Happy하다. 아, 이 새끼 힌트 줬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커마를 볼 때마다 대다수 여러분들은 금방 앞으로 커마가 쉬워질 건데 학교 가서 보면요, 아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접속사, 전치사, 커마예요. 그리고 우리 접속사 외워봤자니 몇 개 안 돼. 근데 고3 때까지 3등급 이하 애들은요, 접속사, 전치사가 정리가 안 돼 있어. 그래놓고는 막 단어 만 개씩 외우지. 그 단어는 정말 많이 외우는데 내용도 분석도 안 되고 맨날 헷갈리는 거야. 아주 중요한 것들을 놓치기 때문이죠. 그 중에 하나도 역시 커마야. 커마의 역할은 둘밖에 없다 했어. 동격이거나 필요 없어 이거나. 근데 그 중에서요, 접속사가 나와서 커마가 나와주면 여기까지 묶어! 그리고 필요 없어 부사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때 한 덩어리가 되어버리는 거지. 다시 한번 접속사가 나오면 어디까지 본다? 커마, 그러니까 대답까지 보는데 문장 앞에 나오면 커마부터 찾아버리는 거야. 눈치껏 딱 찾아버리면 직독을 떠나서 문장 분석부터 돼버리는 거죠. 어차피 이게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말하는 거면 순서대로 쭉 나오니까 아니겠지만 글로 되어 있는 건 평균적으로 4개에서 5개의 글 단어 정도는 볼 수 있어요. 이해됐지? 좋아. 그럼 여기서 가면 다시 한번 since 나왔으니까 아, 그렇다면 문장 끝까지지만 커마 한번 찾아볼까?
어웨이.
그렇지. away 뒤에 커마가 있구나. 따라서 우리는 쉽게 여기까지 아, 한 덩어리 묶였어요 하면 되는 거예요. 커마 the band tournament is only one month away. 딸랑 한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we are asking, asking에다가 뭘 하고 적어봅니다. We are asking. 우리는 지금 묻고 요청하고 있죠. 요청하고 있으면 뭘 했더니 to be야. To be 이걸로 말 끝나 안 끝나?
음.
안 끝나지. be동사는 꼭 뒤에 보어가 나오거나 형용사가 나오거나 전치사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일단 나중에 설명해 줄게. 여기서는 to be the only group. 유일한 그룹이 되는 거죠. 유일한 그룹이 되는 것을이야. 뭐라고? 유일한 그룹이 되는 것을 원합니다. 그룹에다가 명사 표시 한번 들어갑니다.
그룹에 명사 표시 들어갔더니 명사 뒤 뭐야? 명사 뒤.
네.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to는 그룹 뒤에 붙다 보니까 형용사가 돼버리는 것 뿐이야. 그런데 아까 쌤이 뭐라 했냐면 to 부정사는요. To 부정사는요. 어디까지 묶는다? 대답까지 묶는다. 찾아봐. 이 to use 어디까지 묶어야겠어?
room까지.
그렇지. The multi-purpose room까지 묶으셔야 되죠. 이해되지? 그래서 다시 우리는 요청하고 있어요. 뭘? 유일한 그룹이 되는 것을요. 어떤 그룹? 어떤 그룹? To use the multi-purpose room. 다목적실을 사용하는, 됐지? 유일한 그룹. After 동그라미 전치사. 방과 후에 for 동그라미 전치사. This entire month. 이 한 달 내내 동안. 됐죠? Entire는 전체적으로 한 달 내내라는 뜻입니다. Principal Cooper has said. Principal Cooper. 교장선생님 말하시길 말이야. said에다가 뭘 하고 적어보세요. said에다가 뭘 하고 한번 적어보자. 아, 그랬더니 대답이 뭐가 나왔냐면 대답에 뭐가 나오셨어요? 어? that이 나왔네? That 접속사 가능하구나. 그래서 대답이 문장이 나오겠구나. 그럼 기억합니다. 문장은 접속사가 나오면 문장은 어디까지 묶는다? 필요하면 대답까지. 한번 묶어볼까요? 가볼게. 어디까지 묶어서 가보자. That the entire students council 주어 must vote 동사. 어? 대답 필요 없네. On 동그라미 전치사. 그러면 이제 vote까지만 해석해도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반달로 묶으시고요. 해석 들어갑니다. Principal Cooper가 말했잖아. 뭘? The entire students council이 투표해야만 한다는 것을. 됐죠? 것을이라 적어놓으세요. 뭘에 대한, 뭘 타동사에 대한 해석이니까 것을로 가고요. 여러분이 이제 눈치를 채기 시작해야 돼. 고개 들어. 우리가 이렇게 뭘이라고 자꾸 적어주는 이유는요. 우리나라 말과 영어의 차이점 때문이야. 영어는 말이야, 이런 질문은 존재하지 않고 which만 존재해. 반면에 우리나라 말은 질문 답변, 즉 조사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뭘이라고 해놔야 뒤에 것을이라는 호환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호흥, 호흥이 아니죠. 호응이라고 그러죠. 이 호응 관계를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으면 문장이 복잡해질수록 직독이 안 되는 거야. 이런 호응이 되면 우리는 손쉽게 that 뭐 하는 것을, 이거 이거 하는 것을, 약 그러니까 해야만 한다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죠. 나중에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나왔었냐면 said that 하고 나왔잖니. 교장 선생님이 말했다 질문 뭘. 근데 이제 쌤 수준까지 혹은 여러분이 한 반년 3개월에서 6개월이 지난 다음에는 여러분이 독해력이 어떻게 바뀔 거냐면 교장쌤이 말하길 이렇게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왜? 어차피 뭐에 대한 대답이 문장으로 나올 거니까. 대답만 기대하면 되는 거죠. 이해됐죠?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체 그래서 여기 다 들어가면 투표를 해야만 한다는 것을 말했죠. on 동그라미였으니까 on our proposal, 우리의 제안에 대해서 정도 되면 되겠다. We hope, 희망해. 뭘 적어봐. That에다 또 삼각형 하셔야지 그러면. That 삼각형을 하고 보니까 아, 또 나왔어요. 또. 그러면 that 주어 동사 나오셔야 되지. 어디까지 묶는다? 필요하면 대답까지. 문장 끝날 때까지란 말이 결국 대답까지야. 대답 없으면 동사까지 가면 돼. 묶어 보니까 어디까지 묶으면 되겠어? You will understand our situation. 그렇잖아. understand의 대답이 our situation이니까. 너는 우리의 상황을 이해하기를, 이해해 주기를. 됐죠? 그리고 vote in our favor. 투표해 주기를 희망해. in 동그라미 우리 쪽의 호의 속에서, 즉 우리를 위해서 하면 되겠다. In our favor. In our favor 하면은 우리를 지지하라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우리의 호의를 바탕으로 하면 되겠네. Sincerely. <laughs> 그러면은 얘가 지금 하고자 했던 말은 뭐야? 투표 좀 해줘. 내가 좀 쓸라 그래. 이 말이지. 그 학생회에다가 뭐 한 거예요? 부탁 좀 하는 거지. 응. 야, 부탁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 부탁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금품 술수를 해야지. 금품 살포해야 될 거 아니야. 빵, 우유 이런 걸 막 뿌려줘야 정상이 될 거 아니에요. 오케이, 여기까지요. 일단 지금 아주 느리게 느리게 간단하게 정리해봤잖아. 지금 쌤이 2분 줄 테니까 다시 한번 꼼꼼하게 쑥 읽어보세요. 시작.